네, 오늘 또 이야기를 또 어, 해보도록 하겠- 하겠습니다. 화면을 좀 띄워볼게요. 어, 여러분들 그 책을 이제 작가로 큰 성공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, 성공을 하고 싶다. 작가로서 성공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독서가 필수입니다. 진짜 최소 한 삼천 권 봐야 된다고 봐요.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천 권 이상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집을, 집을 책으로 덮어야 됩니다. 집을 책으로 덮어야 돼요. 지금 책값이 보통 뭐 한 이만 원 가까이 갑니다. 지금 책 한 권이. 삼천 권이면은 육천만 원이죠. 그 다음에 오천 권이면은 일억입니다. 이 정도 봐야 됩니다. 이 정도. 이 정도 사야 됩니다. 사가지고 집을 책으로 다 덮어야 돼요. 완전히 쫙 덮어버려야 됩니다. 이거 다 봐야 됩니다. 책 다 봐야 돼요. 돈이 좀 부담스럽다. 그러면 이거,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헌책방에 사요. 헌책방. 헌책방에 사면 됩니다. 지금, 어, 대한민국에서 책- 제일 큰 중고 책방이 어디냐면은 여기입니다. 부코아예요. 부코아. 여기 들어가서 책을 사면 돼요. 알라딘 중고보다 쌉니다. 여기 대신에 택배비가 붙- 붙긴 하지만 책이 더 쌉니다. 여기 책을 많이 살 거면 여기서 사면 돼요. 그래가지고 하면은 이걸 절반으로 줄일 수 있어요. 가격대를. 삼천 혹은 오천으로 줄일 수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책값을, 책값을 여러분들이 한 오천에서 일억 정도 투자를 해야 됩니다. 생각해 보세요, 여러분들. 카페 창업한다. 진짜 십 평짜리 인천에 이런데 진짜 뭐 서울도 아니야. 어? 경기도권에 인천이라든지 경기도권 이런데 십 평짜리 차려도 일억입니다. 일억. 차리고 하는데 못해도. 잠실 이런 데는 말할 것도 없고 잠실 이런 데는 일억 갖고 택도 없고요, 사실. 안 되는 거지. 여러분들이 뭐 작은 거 이런 거 해도 돈이 이렇게 들어요. 예? 여러분들이 작가로서 작가 작가도 일- 일종의 직업을 이쪽으로 가면 이제 일종의 창업 창업 아닙니까? 반드시 이렇게 오천에서 일억을 투자를 해야 되고 이거를 정독을 하고 플러스 마스터를 해가지고 그 분야의 전문가가 돼야 돼요.
공부가 필요하면은, 공부가 필요하면은 뭐다? 해외에 가갖고 수업도 듣고요. 그 다음에 전문가 밑에 가가지고 무급으로 일하면서 뭐 일도 하면서 배우고요. 그렇게 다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렇게 안 하고 뭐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? 아무것도 아닌 뭐 카페 창업 이런 것도 일억이단 말이에요. 진짜 많잖아요. 카페, 카페가 아무것도 아니다 말하면 카페 창업, 카페가 쉽다 이런 게 아니고 카페가 되게 많다 이런 말입니다. 진짜 많잖아요. 일억이다, 일억. 음. 이 정도는 투자를 해야 됩니다. 책을 그 집에 가면은 집에 가면은 책이 꽉 있어야 돼. 꽉 있어야 돼. 음. 그래서 그렇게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지방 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지방 사는 게. 왜? 서울은 집값 비싸잖아. 책 오천 권 덮어버리면은 좁, 집이 되게 좁아지잖아. 하니까 지방이 더 유리할 수도 있죠. 근데 서울 사는 분들도 서울 사는 분들도 요령껏 해가지고 딱 해갖고 책을 많이 이렇게 봐야 됩니다. 예. 소위 이제 그 유명 작가들 있잖아요. 유명 작가들이라든지 거의 크게 성공하신 분들 보면은 내가 가보니까 집에 가보니까 오천 권 정도는 다 있더라고. 오천 권 이상은 집에. 이게 자료거든. 이걸로 책을 쓰는 겁니다. 식당에 가면은 쇠고기가 있잖아요. 일 등급 쇠고기. 이걸로 요리하는 겁니다. 이 쇠고기, 이게 바로 자료라고 볼 수 있지. 그래서 그렇게 가야 된다. 음, 그렇게 가야 된다. 그래서 책을 덮어야 돼요. 집에 덮어야 돼요. 일억이, 일억이 비싸다고 생각이 들면은 작가를 하지 마십시오. 이 정도 투자도 안 하고 작가 하겠다는 거는 저는 작가 안 됩니다. 예. 카페 창업하는데 뭐 백만 원 갖고 창업하겠다. 누가 백만 원 갖고 창업이 됩니까? 창업 되지도 않아요. 안 됩니다. 아무리 못해도 일억은 든다. 이렇게 봐야 돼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강의 듣고 하면 돈이 더 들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책값으로, 중고책으로 해서 한 오천만 원 쓰고, 중고책으로 해서 한 오천 권 구입해서 오천 원, 오천만 원 쓰고, 강의 듣는 거 한 오천만 원 쓰고, 이렇게 해서 한 일억 잡아가지고, 그렇게 가는 거지. 강의 듣고. 여러분들이 강의 듣는 거는 굉장히 또 도움이 됩니다. 혼자서 하면은 삼 년 걸릴 거를 같이 하면은 삼 개월 걸리니까 뭐 십 배가 아니라 십 배 이상입니다. 이거. 시간 단축이 하기 때문에 그렇다. 그래서 강의 듣는 거 좋고, 책도 좀 보고. 그래서 책을 일단, 책을 가까이, 가까이 해야 돼요. 가까이 하고 계속 보고, 연구하고. 어, 요즘은 유튜브도 잘 돼 있죠. 유튜브. 유튜브도 좀 보고. 근데 유튜브는 뭐, 뭐냐면 이게 깊이가 없거든.
그게 문제인 거야. 깊이가 없으니까. 그러니까 정통파가 안 돼, 이거. 이렇게 유튜브만 보고 작가겠다면 이건 안 되는 거야, 이거는. 책을 봐야 되는 거야. 아시겠죠? 그래서 책을 덮어야 됩니다. 안 덮으면은 안 돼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책을 좀 덮어라. 그럼 저는 덮었느냐? 저는 덮었죠. 덮었죠. 작은 집, 대구에 작은 집이었는데, 넓은 집은 아니었는데, 삼천 권 쫙 덮었죠. 곳곳에 거실, 안방, 작은 방, 쫙! <laughs> 그렇게 했던 겁니다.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네. 파이팅입니다. 고맙습니다.